안녕하세요. 한샘 하빌리스 대리점 이창희 RD입니다. 오늘은 여기 한샘 디자인파크 목동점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요즘 주방 리모델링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상판 선택이 진짜 어렵습니다. 스테인리스, 인조대리석, 엔지니어드 스톤, 세라믹 종류도 많고 다 장단점이 달라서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오늘은 새롭게 나온 한샘 스테인리스 상판을 먼저 보여드리고 나머지 소재들과 꼼꼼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나온 신형 스테인리스 상판입니다. 표면이 기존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지문이나 스크래치가 덜 보이도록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스테인리스 하면 가장 큰 장점이 뭐냐? 위생이죠. 음식물이 전혀 스며들지 않고 세균이 번식할 틈도 없어요. 그리고 내열성이 좋아서 뜨거운 냄비를 바로 올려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관리도 너무 편해요. 그냥 물티슈나 젖은 행주로 쓱 닦아주면 끝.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사용하다 보면 미세한 스크래치는 생기고 지문 자국도 좀 잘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전용 세제로 관리를 해주시면 좀 더 깨끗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속 특유의 차가운 느낌이 있어서 따뜻한 분위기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인조 대리석 아크릴 수지로 된 이 제품을 선택을 해주시는데요. 아크릴 수지와 칩과 슬러지를 섞어서 만든 판재인데요. 장점이 아주 뚜렷합니다. 첫 번째는 가공 자유도예요. 곡선 주방이나 아일랜드 바닥, 그리고 붙임선이 없게 티 안 나게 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패턴이나 컬러가 아주 다양하고요. 여러 가지 색상 중에서 원하시는 컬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아크릴 상판의 단점은 스크래치랑 변색이 약하다는 겁니다. 칼질을 상판에 바로 하시면 안 되고 뜨거운 냄비를 바로 올리시면 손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받침대를 쓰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엔지니어드 스톤이죠. 흔히 쿼츠 상판이라고도 하는데요. 석영이 90% 이상 들어가 있어서 정말 돌처럼 단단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스크래치, 충격, 얼룩에 강하다는 거예요. 물이 스며드는 것도 없고 청소도 쉽게 됩니다. 외관도 천연 대리석 같은 무늬가 많아서 고급스러운 주방을 원하시는 분들께 인기가 많습니다. 단점은 가격이 좀 높고 강도가 너무 높아서 가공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200도 이상 고열에는 약간 변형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뜨거운 냄비를 바로 올리신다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세라믹 상판입니다. 좋은 흙 점토를 고온에서 구워 만든 건데 내열성은 최고입니다. 뜨거운 냄비를 그냥 올려놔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비공극성이에요. 물, 기름 전혀 스며들지 않고요. 얼룩도 거의 남지 않습니다. 고급스러운 마블 패턴, 대리석 느낌까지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고요. 단점은 가격대가 좀 있고 설치가 어렵다는 겁니다. 워터젯이라는 기기를 사용해서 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타공이나 절단 작업이 쉽지 않습니다. 그 대신 완성된 주방은 정말 럭셔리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소재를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는데요. 첫 번째 스테인레스는 위생, 내열, 관리가 편리하고요. 음식을 자주 하고 위생을 중시하는 분들께 적합한 판재입니다. 두 번째로 인조대리석, 아크릴계 상판은요, 곡선 시공이나 다양한 색상, 디자인, 예산을 중요시하는 분들께 적합한 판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엔지니어드 스톤은 90% 석영 재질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아주 좋고 고급 주방이나 주방을 아주 오래 쓰시는 분들께 적합한 판재라고 볼 수 있고요. 세라믹 상판은 내열성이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뜨거운 조리가 많으신 분들께 적합한 판재라고 볼 수 있고요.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가격인데요. 제가 아일랜드 상판 기준으로 해서 1제곱미터당 가격을 산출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인조대리석 아크릴 상판은 1제곱미터당 40만원 정도, 두 번째 엔지니어드 스톤은 1제곱미터당 70만원 정도, 세 번째 세라믹 상판은 1제곱미터당 140만원, 네 번째로 스테인레스 상판은 제곱미터당 200만원 정도로 산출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한샘 디자인파크 목동점에서 새롭게 나온 스테인레스 상판과 다른 주요 상판 세 가지까지 비교해 보았습니다. 주방 상판은 한번 선택하면 10년 이상 쓰는 만큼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걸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상 한샘 하빌리스 디자인 이창희 RB였습니다. 감사합니다.